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마지막 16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40장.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말씀의 제목은 포도주와 여름 실과를 모으라입니다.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로 인해 황폐하게 되었고 왕으로부터 수많은 백성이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도 포로들 사이에 바벨론으로 끌려가던 중 라마라는 곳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풀려난 예레미야가 과연 어떤 삶을 선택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또 황폐한 곳이 되어버린 예루살렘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남유다를 다스리고 있던 그다랴는 그곳에서 백성을 어떻게 다스리고 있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포도주와 여름 실과를 모으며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황폐해진 땅을 회복시키려 했던 그다랴의 모습을 보며 주님이 이루실 참된 회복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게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참된 회복을 꿈꾸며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사명을 기쁨으로 묵묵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 주실 참된 영원한 회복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선지자는 살 곳을 선택하라는 바벨론의 제안에 남유다 예루살렘을 결정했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있을 때 선지자 예레미야도 사슬로 결박되어 무리들과 함께 바벨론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바벨론 왕이 선지자를 선대해야 한다는 소식이 뒤늦게 전해지게 되어 라마에서 풀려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에게 만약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긴다면 자신이 그를 선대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만약 자신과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원하는 모든 곳으로 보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령관과 함께 바벨론으로 가게 된다면 바벨론에서 남유다에서 받았던 모든 상처와 아픔을 잊고 부족함이 없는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상황이 주어지게 됩니다. 선지자의 결정은 황폐해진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곳에 남은 백성과 함께 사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특권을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서 그곳에 남은 백성들과 함께 고통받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선지자의 선택과 결정을 보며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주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죄인들의 땅으로 오신 만왕의 왕 우리 구주 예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 영광의 나라에서 만왕의 왕으로서의 모든 특권을 포기하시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특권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때로는 특권을 포기하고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우는 곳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나의 삶은 과연 무엇을 바라보며 어떤 삶을 선택하고 결정하는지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주님의 백성을 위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그다랴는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자기에게 모이자 예루살렘의 회복을 준비했습니다. 바벨론 왕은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남유다의 땅과 그곳에 남겨진 백성들을 맡아서 다스릴 수 있도록 그에게 권한을 위임해 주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모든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그다랴에게 모였습니다. 그다랴는 유다의 남은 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바벨론 사람들을 섬겨야 할 것이고 비록 황폐해졌지만 여전히 그 땅에 남아있던 과수원에서 포도 열매를 수확하여 포도주를 만들어 저장하게 했습니다. 여름 과일들을 수확하여 모으게 했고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참된 회복의 때까지 남은 자들이 주님이 주시는 것들로 풍족한 삶을 살게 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남겨진 백성들을 다스렸던 그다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겨진 백성들의 필요를 잘 채워주는 지혜로운 결정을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언제나 생명의 말씀으로 주님의 자녀들을 더 풍요롭고 풍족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그다랴는 지혜롭게 유다를 다스렸지만 그를 아끼는 자들의 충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다랴 곁에는 그를 아끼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대 지휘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다랴에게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당신의 생명을 빼앗으려 이스마엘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마엘에게 죽임을 당하기 전에 먼저 그를 제거할 수 있도록 허락을 구했습니다. 그다랴는 그의 생명을 아끼는 이들의 조언을 듣지 않았고 이스마엘을 죽이지 말라고 그들의 제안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그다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다에 남아있던 자들을 지혜롭게 다스리며 하나님의 회복의 때를 준비했지만 정작 자신은 그의 곁에서 그를 아끼는 자들의 충언을 듣지 못했고 자신의 생명을 지혜롭게 아끼지 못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은 주님이 주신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지혜롭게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과연 나는 지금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주님이 주신 생명을 어떻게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다스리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주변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고 주신 건강을 잘 돌보며 주님이 사용하시는 그때 육체의 한계로 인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잘 돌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권을 포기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통 가운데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특권도 포기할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있는 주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자녀들의 삶을 풍족하게 세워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잘 다스리며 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아끼는 소중한 동역자들의 충고를 잘 새겨듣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건강하게 돌보는 사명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된 한 주도 주님과 함께 말씀을 따라 기쁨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구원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